나중에 됐어요. 나중에 내가 왼쪽 공간이 필요하죠. 그러니까 그 방향으로 가주셔야 돼. 자, 조금만 더 가다가, 자, 이제 왼쪽으로 150도 틀어서 고도 처리하는 구간 유턴 착륙하러 갑니다. 왼쪽으로, 왼쪽. 항상 고도가 높으면 지금처럼 착륙장 지나서 유턴 착륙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조금 더 왼쪽 틀어서, 그렇죠. 조금만 더 공간이 됐어요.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틀어서 다리 쪽으로, 다리 차 두 대 서 있는 하얀 차 트럭 방향으로 날아갑니다. 됐어. 그 방향으로. 발 아래 이제 나무 위로 날아가야 돼. 뒤로 가 있으면 안 돼요. 약간만 오른쪽 틀어주시고. 됐어요. 다리 쪽 위에서 이제 오른쪽 90도 틀 겁니다. 자, 이제 오른쪽으로 90도 틀어서 천막 쪽 방향 보고 나옵니다. 됐어. 양손 어깨까지 팔 내려주시고 그대로 좋아요. 자, 이제 오른쪽 90도 한번 더 틀어서 고도 한번 살짝. 됐어요. 풀고 지금부터 만세가 양손 어깨입니다. 자, 왼쪽 틀어서 가운데 맞춰서 들어오시면 되죠. 왼쪽 가운데 맞춰주시고. 그렇죠. 가운데 맞추고 양손 어깨까지 하고 배 밀어서 하늘에서 일어나 주시고. 오른쪽 틀어야지. 미리 가운데 맞춰야지. 미리. 됐어, 됐어. 그대로. 자, 상체가 너무 뒤로 가 있다. 자, 차려. 상체 일어나시면서 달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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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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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죠. 정지하시고 잘하셨습니다.